안녕하세요. 연예티비입니다. 오늘은 미스트롯 사 이 회 출연자의 만 하루가 지난 시점에서 유튜브 동영상 조회수 탑 파이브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유튜브 동영상 조회수는 조선 조이와 티비 조선 두 가지 영상의 합계입니다. 조사 시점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칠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기준입니다. 미스트롯 사 이 회 방송은 정말 선풍적이다 할 정도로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. 그 단적인 예로 시청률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. 미스트롯 사 이 회 방송은 지난주 일 회 방송의 시청률 십 점 팔 퍼센트보다 훨씬 상회하는 십사 퍼센트를 달성하여 그 인기도를 보여주었답니다. 아직도 여전히 트롯의 인기를 실감하게 하는 대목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럼 본론부터 들어가 볼게요. 먼저 동영상 조회수 오 위는 장혜리 가수가 기록하였습니다. 조이 십오만 플러스 조선 십일만을 기록하여 합계 이십육만입니다. 사 위는 이엘리야 가수가 기록했네요. 조이 십칠만 플러스 조선 십육만으로 삼십삼만을 기록하였습니다. 삼 위는 와, 김금희 가수가 차지했네요. 조이 이십만 플러스 조선 십육만으로 삼십육만을 기록했습니다. 김금희 가수는 허찬미 가수의 어머니로서 엄마 파워를 발휘했다 하겠습니다. 축하합니다. 이 위는 미스코리아진 출신의 정연우가 차지를 했습니다. 조이 이십만 플러스 조선 이십삼만으로 사십삼만 회를 기록했습니다. 대망의 일 위는 이소나가 차지했습니다. 이소나는 조이 십칠만 플러스 조선 이십팔만으로 사십오만 뷰를 현재 기록 중입니다. 축하합니다. 지난주에 유튜브 조회수 일 위는 길려원 가수가 차지를 했죠. 참고적으로 조회수는 지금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. 현재 기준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